박지현의 충격적인 불안감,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않은 이야기. 가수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언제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사랑받아왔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노래를 부르고 카메라 앞에서 웃음을 잃지 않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해주었다. 그러나 최근 그가 털어놓은 충격적인 고백은 대중이 알던 모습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얼굴을 보여주었다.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했던 불안감, 그리고 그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그의 진짜 이야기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무대 뒤에서 드러난 그림자. 박지현은 어린 시절부터 무대를 동경하며 노래를 시작했다. 화려한 가수라는 직업은 그에게 꿈이자 삶의 이유였다. 하지만 동시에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그는 작은 실수조차 용납되지 않는 무대 위에서 언제나 최선을 다해야 했다. 팬들의 기대, 소속사의 요구, 대중의 평가가 겹쳐지며 그의 마음속에는 보이지 않는 짐이 점점 쌓여갔다. 겉으로 보기에는 자신감 넘치고 여유로운 아티스트였지만 공연 전날마다 찾아오는 불안 발작과 무대 뒤에서 느끼는 극심한 긴장은 오랫동안 그를 괴롭혀왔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노래하기 전 심장이 터질 듯 뛰고 손끝까지 차가워지는 순간이 있었다. 하지만 무대에 올라서면 그걸 전혀 내색할 수 없었다. 웃어야 했고 즐겁게 노래해야 했다고 고백했다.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이유. 많은 팬들이 박지현을 강인하고 밝은 인물로만 생각해왔다. 그렇기에 그는 자신의 불안과 두려움을 쉽게 털어놓을 수 없었다. 혹여 약한 모습이 알려져 프로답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을까 두려웠던 것이다. 또한 가요계 특유의 경쟁적 분위기는 그가 불안을 감추도록 만들었다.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이야기하면 오히려 약점으로 이용당할까봐 무서웠다는 그의 말은 업계 현실을 그대로 드러냈다. 이런 이유로 박지현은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내면을 철저히 숨겨왔다. 무대 위에선 웃음을, 무대 아래에서는 침묵을 선택했다. 그 결과 그는 누구와도 자신의 속마음을 나누지 못한 채 혼자 불안과 싸워야 했다. 불안을 넘어선 순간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불안은 음악을 통해 가장 잘 표현되었다. 박지현의 노래에는 늘 진심이 묻어났고 그 진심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슬픔과 위로, 그리고 때로는 희망을 느낀다고 말한다. 이는 아마도 그가 스스로의 불안을 진정으로 이해했기 때문일 것이다. 특히 한 공연에서 팬들이 합창으로 그의 노래를 따라 불렀던 순간은 박지현에게 커다란 힘이 되었다. 그는 그때 느낀 감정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 내가 불안을 안고 무대에 섰지만 팬들의 목소리가 나를 지켜줬다고 털어놓았다.
이 장면은 그가 불안 속에서도 계속 무대에 서는 이유를 잘 보여준다. 불안이 만든 성찰과 성장. 박지현은 이제 자신의 불안을 단순한 약점이 아닌 성찰의 계기로 바라보고 있다. 그는 최근 팬들과의 소통 자리에서 이제는 제 불안도 제 일부라고 생각한다. 그 불안 덕분에 더 진심으로 노래할 수 있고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 이는 오랜 시간 침묵 속에 갇혀있던 그의 마음이 조금씩 해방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또한 그는 불안과 관련된 이야기를 팬들과 공유하며 서로 위로를 주고받는 과정을 통해 아티스트와 팬이 진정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팬들 역시 지현 씨도 우리와 똑같이 불안을 느낀다는 게 오히려 더 힘이 된다는 반응을 보였다. 완벽한 스타가 아닌 인간 박지현의 모습에 더 깊이 공감한 것이다. 새로운 용기, 그리고 앞날 이제 박지현은 불안에 대해 침묵하는 대신 그것을 솔직하게 드러내기로 결심했다. 그는 앞으로 음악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자리에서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작은 힘이 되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다. 저처럼 무대에 서지 않는 사람들도 각자의 삶에서 불안을 느낄 거예요. 그걸 혼자 안고 가기보다 누군가와 나누는 게 더 큰 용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의 이 같은 다짐은 단순히 개인적인 고백을 넘어 사회적으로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많은 사람들이 완벽한 모습을 강요받는 시대에 스타인 박지현조차 불안을 겪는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공감을 준다. 팬들이 보내는 응원. 박지현의 솔직한 고백 이후 팬들은 더욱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지현 씨가 그런 불안을 안고 있었다니 믿기지 않는다. 이제는 더 많이 응원해주고 싶다. 우리의 응원이 지현 씨에게 작은 힘이 된다면 기꺼이 목소리를 보태겠다는 글들이 줄을 이었다. 이처럼 팬들은 그의 고백을 약점이 아니라 오히려 진정성을 보여주는 증거로 받아들이고 있다. 이는 박지현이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자유롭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될 것이다. 결론, 박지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개인적인 고백을 넘어선다. 그것은 우리가 흔히 무시하거나 숨기려 했던 불안이란 감정을 정면으로 바라보게 만든다. 그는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이야기를 이제 세상과 나누며 더 큰 용기를 보여주고 있다. 무대 위에서 늘 빛나는 가수 박지현. 하지만 그 빛 뒤에는 깊은 그림자가 있었다. 이제 그는 그 그림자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그 용기 있는 고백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앞으로 박지현의 음악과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는 알 수 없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는 불안을 넘어선 새로운 길 위에 서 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 길은 그를 지켜보는 모든 이들에게 또 다른 희망과 위로가 될 것이다.